지난 13일 국회에서 보건복지위원회 여야 간사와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 주최한 일자리 포럼이 개최됐었습니다. 전 토론자로 참여했습니다. 그날 국회 현장에서 제가 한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나눕니다. 저는 지난 25년간 KARP를 이끌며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걸어왔습니다. 현장에서 들은 가장 잊지 못할 한마디는 내가 아직도 일할 수 있는데 나라가 절 놀게 합니다. 오늘 저는 이 목소리를 대신해서 묻습니다. 언제까지 대한민국 정부가 노년층의 최대 고용주로 남을 것입니까? 이것은 단순한 일자리 정책의 질문이 아닙니다. 고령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의미를 되찾는 존엄의 문제요, 구조의 문제입니다. 나이든 세대, 어르신을 복지수혜자가 아닌 일하는 주체, 활동하는 시민으로 다시 세우는 사회입니다. 지금 정부는 매년 110만 개가 넘는 노인 일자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 수치는 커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본 것은 한 달 30시간, 월 29만 원, 먹고 살 수 있는 임금이 주어져야 합니다. 이마에 땀 흘리고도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라고 웃는 노년층을 볼 때 저는 외면할 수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필요한 일을 하고도 그건 일자리가 아니다라는 냉담한 시선입니다. 존재를 부정당하는 것 같은 구조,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배벌사는 단지 개념이 아니라 제가 25년간 체득한 철학입니다. 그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존엄하게 오래 사는 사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 철학은 미국 은퇴자협회 AARP의 LLEL, UN의 장수사회 원칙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이 이 철학을 구조와 정책으로 구현할 그런 차례입니다. 그런데 구조를 바꾸려면 정부와 기업이 나서야 합니다. 2022년 대한은퇴자협회는 중구청과 협의해서 SK에 제안을 했습니다. 고령자와 청년이 함께 참여하는 배벌사형 일터를 만들자고요. 5명의 시니어가 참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회신은 아직도 오지 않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시민사회 혼자서는 세상을 바꿀 수 없다는 것, 그러니까 정부가 전면에 나서야 합니다. 기업도 더는 시니어를 부담으로 간주해서는 안 됩니다. 정부와 기업, 지역사회, NGO가 연결된 플랫폼, 그것이 배벌사의 뿌리입니다. Young Old United, 노년층은 멘토로서, 청년은 멘티가 되어 함께 일합니다. 지식과 경험을 전수받고 기술은 공유되며 성과는 함께 나눕니다. 세대가 단절된 일터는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2000여 명씩 은퇴하는 50, 60, 70 세대는 부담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이제는 함께 배우고 함께 일하고 함께 살아가는 대한민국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대한민국 1등 시니어 NGO KARP 대한은퇴자협회입니다.